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12장까지 말씀입니다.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으로 사람들이 흩어져서 안디옥에도 말씀이 헬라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을 듣고 바나바를 파송하게 되는데 그때 바나바가 다소에 있던 사울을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교회 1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치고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고 예루살렘에 온 아가보가 안디옥에 와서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는 예언을 했을 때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된 것을 보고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을 하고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일을 마치고 마가 요한과 함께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내용이 사도행전 12장 24절에 나오고 있고 그 사이에 헤롯이 손을 들어 교회 몇 사람을 죽일 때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죽고 그것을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죽이려고 했는데 그때가 무교절이라 베드로를 옥에 잡아 가두고 군인 넷이 네 패씩 맡겨 지키게 했다가 유월절 후에 끌어내 죽이려고 했는데 그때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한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 두 쇠사슬을 메어서 누워 자고 있는데 누워 자고 파수꾼들은 문 밖에서 옥을 지키고 있을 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 옆구리를 쳐서 쇠사슬에 벗겨지게 하고 띠를 띠고 신을 신고 겉옷을 입고 따라오게 해서 문이 저절로 열리고 한 거리를 지나 천사가 곧 떠나게 됩니다. 천사가 하는 일이 생시인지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했는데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갔는데 그때 여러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문을 두드렸을 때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베드로 음성을 듣고 문을 못 열고 달려가서 베드로가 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미쳤다. 그의 천사다. 할 때도 베드로가 계속 문을 두드리고 있었고 여러 번이 베드로여서 놀라게 됩니다. 베드로가 조용하라 손짓하고 된 일을 말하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말을 전하라 하고 다른 곳으로 갑니다. 날이 새어서 베드로를 찾지 못해서 파수꾼들을 신문하여 죽게 하고 헤롯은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에 머무는데 헤롯의 연설을 듣고 신의 소리라고 하는데 그것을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아 주의 사자가 그를 쳐서 벌레에게 먹혀 죽게 죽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흥왕하여 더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또한 하나님 말씀을 흥왕하여 더하였다는 그런 말씀에 더할 말이 없는 것 같고, 베드로가 말씀 사역에 사울을 끌어들이고 구제 여행에도 함께하고 마가 요한과 함께 돌아오게 되는 내용, 그리고 헤롯으로 인해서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도 죽이려고 했지만 헤롯이 오히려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죽음은 사람의 마음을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자의 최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죽이려고 했던 자는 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사람의 인기를 얻으려고 했던 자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역설적인 내용을 보면서 오늘날에도 하나님 말씀이 여전히 흥왕하여 더하고 있고 이러한 역설적인 일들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제 인생 가운데서도 일어났던 이 역설적인 그런 변화들을 품고 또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따르도록 노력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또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하옵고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